자, 인강드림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매일 정리 노트입니다. 사 주차까지 돌았죠. 여러분 이제 이 그 하루 수업을 이렇게 진행하고 우리 인강드림의 특징이 그날 공부한 것들을 복습할 수 있도록 또는 복습이거나 다음 주 수업에 예습이 될 수도 있는 자료를 매일 정리 노트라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입문 과정이니까 그 입문에서 그냥 가볍게 확인하셔도 됩니다. 뭐 입문 과정에서 자료까지도 크게 암기까지 해야 된다라고 요구하지는 않지만 이 자료들을 여러분 잘 모으시면 그 중요한 여러분 전체적인 수험 자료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일 번 오래간만에 확인해 봅시다. 국토장관은 개공사 상호간에 부동산의 매매 등에 관한 정보의 공개와 유통을 촉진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하여 부동산 거래 정보망을 설치 운영할 자, 그를 거래정보사업자라고 부르고 지정하여야 한다 하면 X예요. 아, 그래서 거래정보사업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지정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는 거 아니면 주의하셔야 되고, 이때 거래정보사업자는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이라는 거, 요거 아주 문제에서 중요합니다. 이거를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이 아닌 개업공인사와 의뢰인 상호간의 시험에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은 좋았는데 거래정보사업자를 지정하여야 한다면 틀린다 할 수 있다. 이 번 들어옵니다. 자, 개공사는 거래정보망의 중개대상물에 관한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여서는 아니 되는데, 또한 당해 중개대상물의 거래가 이루어지면 이를 지체 없이 당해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해야 되고, 이를 위반하면 육 개월의 범위 안에서 업무 정지를 할 수 있다. 아주 정확하게 돌았습니다. 답이 오. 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중개대상물에 대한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여서는 아니 된다는 건 상식적인 이야기죠. 내년에 길도 안 나는데 이 땅 사놓으면 내년에 길 나면 대박입니다. 이렇게 하면 틀린다 이 말이에요. 자, 거짓으로 공개해서는 아니 되고, 또한 거래가 이루어지면 이제 팔린 물건이니까 지체 없이 정리를 해주기 위해서는 통, 어, 통보하는데 이를 위반하면 유월 이내에 업무 정지 사유입니다. 정보에 관련되는 내용이니까 이 번 지문 여러분 앞으로 꾸준히 잘 체크하셔야 될 사항이었습니다. 자, 이제 삼 번 들어왔습니다. 자, 삼 번. 개인인 개공사가 사망하거나 그 개공사인 법인이 해산을 하면 허위, 거짓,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을 하면 절대적 취소 사유이다. X죠. 절대적 취소 사유가 아니고 상대적 취소 사유입니다. 상대적이라는 말은 취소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절대적 취소가 아닌 상대적 취소 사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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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삼 번 하다가 지금 내려갔습니다. 절대적 취소 사유이다 하면 X예요. 상대적 취소 사유로서 취소할 수 있다. 자, 그래서 허위, 거짓, 거부 방법으로 개설 등록을 하는 거니까 절대적 취소 사유에 절대적이 해당됩니다. 제가 지금 실수했습니다.
개공사가 사망하거나 법인이 해산하는 것을 같은 개념이죠. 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을 했다. 그거 용서할 수 있다 없다? 없죠. 반드시 취소시키는 절대적 취소 사유입니다. 사 번 들어옵니다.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법에 의해서 두 번 업무정지를 받고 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면, 자, 일 년에 업무정지를 두 번 받은 자가 다시 한 번 더 받았대요. 그럼 일 년에 업무정지 몇 번? 세 번. 세 번이면 상대적인 취소가 아니고 절대적 취소죠. 여러분 야구 좋아하십니까? 야구 스트라이크를 두 개 받으면 투 스트라이크에서 다시 스트라이크 하나 더 받으면 아웃되잖아. 그죠? 그래서 업무 정지 두 번 받은 자 다시 한 번 더 해당되면 절대적 취소입니다. 상대적 취소이다 하니까 X. 오 번 독점 규제와 공정거래법을 위반하여 최근 이 년 이내에 두 번 이상 제재나 과징금을 받으면 절대적 취소 사유이다. X입니다. 아, 요거 상대적 취소 사유입니다. 근데 아주 독특하게 조심해야 할 거, 우리 공인중개사법을 공부하는데 아주 독특하게도 독점 규제와 공정거래법 위반이라는 독특한 내용이 나오고, 이 공정거래법을 위반해서 최근 이 년에 두 번 이상 제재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절대적 취소라고 잘 나옵니다. 요거 상대적 취소 사유라는 거 특별히 유념하셔야 됩니다. X. 자, 육 번. 등록관청은 개공사가 육 개월의 범위 안에서 기간을 정하여 업무 정지를 명할 수 있는데, 이 경우 법인인 개공사에 대해서는 법인 또는 분사무소별로 업무 정지를 명할 수 있다. O예요. 그래서 법인에게 업무 정지를 내려도 되고 그 지점인 분사무소에도 업무 정지를 내릴 수 있다. O. 칠 번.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 또는 다른 사람에게 자기 성명을 사용하여 중개 업무를 하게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기 성명을 사용하는 것을 자격증을 빌려주는 걸로 봅니다. 양도대여를 하면 그때 자격증을 양도대여한 자 절대적 취소사유다. 당연하죠. 동그라미. 그래서 자격을 빌려주거나 다른 사람을 이름으로 사용한 것을 양도대여라고, 양도대여는 절대적 취소사유. 시험에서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칠 번까지 보셨죠? 이제 팔 번 넘어갑니다. 자, 팔 번. 폐업 신고 전의 개공사에 대한 업무정지 과태료의 위반 행위를 사유로 한 행정처분의 효과는 폐업일로부터 하면 틀리죠. 처분받은 날로부터 일 년간 성계합니다. 그래서 X인데 여러분 여기서 꼭 체크하셔야 될 것, 업무정지 과태료는 폐업일이 아니고 처분받은 날로부터 일 년 내로 승계합니다. 이 개념은 꼭 정리하시고 X 정리했습니다.
구 번 넘어갑니다. 자, 구 번 포상금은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두 사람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 고발하면 미리 합의한 사실이 없다면 균등하게 배분합니다. 오죠. 자, 그래서 포상금은 하나의 사건에 저 사람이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자요 라고 두 명이 고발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의 사건에 두 사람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하면 어떻게 한다? 균등하게 배분합니다. 그러니까 포상금이 오십만 원이니까 이십오만 원씩 교부하겠다 이 말이에요. 균등하게 배분합니다. 개공사는 자질 향상 및 품위 유지와 중개업에 관한 제도의 개선 운영에 관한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공인중개사 협회를 설립할 수 있다. 오조. 자, 여기서 포인트. 누가 설립합니까? 개공사들이 협회를 설립한다는 게 의미가 있죠. 자, 그래서 십 번 협회에 관련되는 내용으로서는 자질 향상과 품위 유지, 중개업에 관한 제도 개선은 협회를 설립하여야 한다가 아니고 할 수 있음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리노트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주 경매 매수신청 대리로서 전체 인강드림에서의 입문 과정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